안녕하세요, 철든가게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스테인레스 주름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테인레스 주름관이라고도 얘기하고요. 스테인레스 flexible hose라고도 얘기합니다. 어, 주로 이제 음, 급수 배관이나 난방 배관, 가스 배관 뭐 여러 가지들을 많이 쓰고 있는데, 어, 주로 이제 뜨거운 물 쪽에 많이 쓰는 배관입니다. 뜨거운 물 쪽에 많이 쓰는 배관이고, 그리고 참고사항으로 이 피비도 찬물, 뜨거운 물 다 쓰긴 하는데, 어, 피비는 지금 편리한성 때문에 많이 쓰긴 하지만, 어, 스팀 쪽에서는 많이 잘 안 쓰고요. 어, 스팀 쪽에서는 flexible hose, 스테인레스 호스를 좀 많이 씁니다. 우선 이렇게 보시기에도 <laughs> 좀 더 견고해 보이죠? 예. 그래서 오늘은 스테인레스 주름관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테인레스 주름관은 어떻게 연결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스테인레스 주름관은 제가 미리 한번 연결해 봤는데, 우선 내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스테인레스 주름관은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걸 한번 빼볼게요. 자, 이 부속은 아시죠? 이 부속. 관과 관을 연결시켜주는 아, 유니언 혹은 커플링이라고 얘기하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구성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일 처음에 우선 하실 때는 제일 먼저 이거 이렇게 껴줘야겠죠. 그 다음에 조여주는 플라스틱 링, 고무 네, 바킹을 껴주셔서 이렇게 동그랗게 감쌀 수 있도록, 이게 이런 식으로다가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됩니다. 물이 셉니다. 그래서 이게 완전히 밀착이 될 수 있도록 네, 잘 만들어 주시고, 플라스틱 링을 올려 주시고, 그 다음에 부속 캡을 캡과 동시에 연결시켜 주십니다. 네, 이렇게 돌리면 여기 보시면 예, 고무 바킹이 잘 되어 있죠. 그래서 요게 돌아가면서 플라스틱 링을 밀어서 물이 새지 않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최대한 대로 손으로 돌려서 최대한 대로 조인 다음에 지난 시간에 배우신 것처럼 예, 한쪽을 꽉 잡고 나머지 한쪽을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쉽죠? 예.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기존처럼 똑같이 이렇게 플라스틱 링, 고무 파킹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가운데를 네, 보기 편하시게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촬영 중이라 <laughs> 자세가 좀 안 좋아서 네, 이런 식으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꽉 조인 상태는 아닙니다. 네, 살짝 조여 있는 상태고요. 이런 식으로 배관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어, 생각보다는 좀 쉬우시죠? 어, 그렇지만 어, 이 배관을 순서를 바꾸거나 아니면 덜 조이게 되면 아, 물이 많이 셉니다. 그리고 이 주름관에 대한 특성 중에 제일 좋은 거는 주름관은 이렇게 라운딩으로, 라운딩으로 휘어서 작업할 수 있습니다. 라운딩으로 휘어서. 그리고 다른 배관의 배관 부속에 비해서 엘보가, 엘보의 쓰임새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꺾으면 되니까. 이렇게 꺾어서 사용하게 되, 되기 때문에 반대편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